Got a minute on got, got a minute of your time. Uh, got a minute of your uh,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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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I show that I live right, and I'm never gonna let you out of my sight. I've been knocked out, was a nice try, but I guess I get to keep my.
됐어? 자, 오늘은 앞전에 이제 타이밍 벨트하고 이제 뭐 엔진 경고등 뜨던 그 뭐 보조물 펌프, 그리고 또 뭐 했더라 하느라 우리가 아, 냉각수도 교체했고 타이밍 벨트하고 겉벨트 쪽도 했고 보조물 펌프도 했고, 그 전에는 변속기 쪽도 수리를 하고 많은 것들을 했는데, 오늘은 뭐 할 거냐? 머플러가 지금 어 빼놓은 거야. <laughs> 어, 빼놔서 이런 거고, 뭐지, 가짜 백이 돼 있잖아. 근데 이제 이거를 없애기는 좀 그렇고 살려볼 건데 팁 간격이 너무 가까워. 이렇게 딱 올리면은 여기 너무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막 벌어지지, 여기가. 그래서 이게 너무 보기가 싫어. 그래서 이거를 뭘 할 거냐, 오늘은 형이 작업하는 건 아니고 우리 이제 용민이 형 오랜만에 등장을 해가지고 여기 작업을 할 건데, 이 팁을 그대로 쓰지는 않을 거야. 여기 디퓨저 자리가 머플러 팁이 있는데 너무 큰데 팁이 좀 작아. 그래서 이렇게 준비한 새 팁이 있는데 이걸로 바꿔서 장착을 하면서 양옆에 갭이 좀 보기 좋게 어, 단차도 좀 수정을 할 거야. 그래서 오늘 머플러 라인을 이런 데 좀 잘라가지고 거리 좀 벌려서 맞춘 다음에 머플러 팁도 새 걸로 작업하는 거, 어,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앞에 누리끼리 헤진 헤드라이트 커버도 새 걸로 교체하는 거, 거기까지 해가지고 이 차를 빨리 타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할 거야. 어, 용민이 형 부탁 좀 해요.
형, 어떻게 작업하시게요?
응. 이거 일단 지금 내려놓긴 했는데 이렇게 살짝 올려놓고 보면 팁이 안쪽으로 되게 몰려 있어.
네, 그러네요.
어, 안쪽으로 몰려 있고 바라보는 방향이 일직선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거든?
네.
그래서 일단 팁도 보면은 많이 상했잖아. 팁은 아까 니네가 얘기했던 것처럼 새 팁 요거 이제 이 팁을 사용할 거고, 요거는 라인까지 수정하기 너무 힘드니까 이쪽 라인을 다시 늘려서 여기 수평을 맞춰주고 여기도 여기 라인을 최대한 살려서 팁만 교체하는 걸로 해서 좀 간단하게 일을 끝낼 거야.
아, 예, 마크 하시는데 이렇게 자르신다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형이 미리 마크해 놓은 데는 잘라서 이제 작업을 시작할 거야.
어때요, 형? 마력이 한 팔십오만 원 늘어난 것 같지 않아?
차 뒷모습만 보면은 콜벳이랑 드래그 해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전기자전거랑 드래그.
<laughs>
트럼펫 박혀있는 것 같은데 <laughs> 배기가 아니라? 트럼펫인데 트럼펫? 거의?
빵빵하네.
아
그치? 그 느낌 달라졌다, 확실히.
그러니까 차가 갑자기 갑자기 차 이뻐졌는데? 와 씨. 팁이 차 절반인데? 반인데?
약간 양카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어차피 이미 그 건너지 말아야 될 그 강을 건너버렸어 하느라.
하긴 올 때부터 살짝.
어 이거를 굳이 일부러 또 막 순정화 시키기도 조금 그렇고 그냥 아예 이렇게 돼버린 거 그냥 과하게 가버리는 거지.
그치, 갈 거면 끝까지 가야지.
와 근데 진짜 이거 형 주먹만한 거 같은데 팁 하나에? <laughs> 사이즈가? 그래도 여기 막 비어 보이던 거 없어가지고 확실히 이쁘기는 하다. 어 저도 오늘 용민이 형이 고생을 좀 많이 했네. 진짜 이렇게 딱 이제 딱 뒷모습만 보면은 그건데 아싸? 오 뭐야 뭐 에스 쓰리야? 에스 쓰리 하면서 이제 밀어볼까 했는데 이제 그거지. 형이 안 받아주는 척 하는 거지. <laughs> 프락셀인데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탈 수 있겠네. 이제 그 다음에 앞에 헤드라이트 남은 거 있잖아? 그거랑 또 하나 준비한 거 있어. 지금 용민이 형이 가지러 갔는데 그거 오면 같이 작업해가지고 앞에까지 전면부 후면부까지 마무리 다 해가지고 오늘 끝내보자. 우리 지금 이렇게 앞범퍼랑 헤드라이트까지 탈거했는데 그냥 조립하기가 좀 찝찝한 게 있잖아. 얼마 전에 타이밍 벨트 하면서 이거 이거 앞에 그릴 이거 박살난 거 여기 끼기 좀 그래서 많은 고민을 했어. 아, 이 차에 그냥 돈을 계속 발라야 되는 건가, 그냥 휠도색알 같아 같이 보내서 그냥 검정색 그릴 칠해가지고 할까 했는데 오늘 팁을 하고 나니까 안 되겠어. 그냥 재고만 확인하고 살까 말까 고민하던 게 있었거든. 그거를 지금 사왔어.
보이냐, 하늘아? 예. 콰트로?
완전 양카 다 됐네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이왕 이렇게 된 거. 거기다가 지금 이 차 범퍼 몰랐는데 여기 막 전방 센서 있잖아. 이거 공갈빵이야. 아무것도 안 달렸어. 그냥 커버야. 이오티디아이는 전방 센서가 빠졌나 봐.
어.
<laughs> 전방 센서 자리 구멍이 있지만 없기 때문에 어, 그릴만 교체해가지고 이 앞에다가 뒤는 에스 쓰리, 앞은 알에스 쓰리.
아, 에반 거 같은데요.
아, 일단 달아보고 생각해보자. 어. 이것도 용민이 형이 좀 수고를 해줄 예정이니까 어, 얼른 끼고 헤드라이트 커버 새 걸로 바꾸고 벌브도 교체하고 앞에도 마무리 해가지고 뭐라 그러지? A3 중에 끔찍한 혼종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빨리 해가지고 마무리해보자.
너무 험하게 까는 거 아니야?
어? 형은 이렇게밖에 깔 줄 몰라. 안 까지는 라이트. 부시고 새로 낀다. 아, 춘천 그래서 좀 고생하지 않으시겠어요?
아, 확실히 다르네.
하늘아, 됐다. 이거다. 이제 차지. 어, 이거 봐. 세차를 안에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라이트 커버 확실히 이게 안에 좀 약간 렌즈 좀 닦아주고 신품 커버 달면 확실히 이게 눈이 깨끗해야 새 차처럼 보이잖아.
그치.
어, 지금 확실히 헤드라이트 보면은 진짜 티 하나, 잡티 하나 없어. 신차 같은 그런 느낌. 음. 거기다가 그릴. 이거 아니야, 이거 벌집 그 과자 뭐야? 벌집 피자 같은 어 그런 과자 그런 느낌 그릴 하고 콰트로는 아니지만 콰트로 딱.
벌집 피자. 응.
전륜이지만 콰트로. 어, 전에 그 오 시리즈 형이 얘기했던 거랑은 좀 다르게 가긴 하지만 형이 이런 행위를 해버렸네.
그러니까.
<laughs> 어, 어, 뭐, 그치.
아, 그래도 형은 잘 고치면서 타잖아.
이제 마지막으로 뭔가 비어있는 게 있지. 이거 달아야지. 어. 원래 거에서 뜯어가지고 달아야 되는데 이거 이제 이렇게 달아주면 이건 다음번에 하자.
왜?
<laughs> 지금 사이즈가 안 맞아.
아, 안 맞아?
어, 뭐지? 원래 원래 거 뜯어가지고 끼면 다 맞는데? 이게 작지? 그냥? 어, 이거는 이렇게 해, 해가지고 <laughs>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어, <laughs> 느낌만 좀 보자.
어, 그러네.
어, 어때? 깔끔하지?
좋네.
어, 깨끗하지? 어쨌든 이제 조금씩 완성, 에이 쓰리도 이제 완성이 돼가니까 이제 사이드 스커트 수리할 때가 된 것 같아.
이제 외장 다 끝내고 실내만 싹 닦아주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아, 그래. 안에도 지금 할 게 너무 많이 남았어. 어, 일단은 탈 수 있게만 해놓고 나서 실내도 어차피 물을 형이 그냥 엎질러 버렸어. 엎지른 게 아니야. 그냥 물통 터졌어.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한번 달려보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자.